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어, 앞 강의 잘 찍었나 모르겠습니다. 아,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정신이 없네요, 솔직히 말하면. 어, 아, 감기 몸살 얼마나 심하게 앓았던지 <laughs> 목소리가 안 좋아요. 그래서 약도 한 오 일 이상 먹고 링거도 맞고 어, 했, 했는데 아직 정상으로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빨리 회복해서 여러분들하고 자주 뵈야 되겠죠. 음, 설비도 빨리 올려야 되고, 끝나면 이제 자기학도 올려야 되고, 또 회로도 올려야 되고 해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빨리 제가 회복을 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좀 강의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좀 그러더라도 이해하시면서 편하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아까 여러분들 교재 그 육십사 페이지에서 우리 그거 했죠. 수뢰부 시스템을 배치하는 방법. 그러니까 뇌를 맞는 부분을 어디다가 배치를 할 건지에 따라서 크게 몇 개로 쪼갰죠? 세 개. 그래서 첫 번째가 보호각법, 두 번째가 회전구체, 세 번째가 뭐 있어요? 메쉬법. 이 세 가지는 일단 외우시란 이야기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도 좋아요. 제가 뭐 전자칠판이 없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써놨습니다. <laughs> 그래야 조금 수업이 더 빨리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자, 이게 무슨 각법이에요? 자, 보호각법인데 이 보호각법은 우리가 아까 돌침 있었죠? 돌침. 수뢰부 시스템의 형식에서 아까 돌침하고 수평도체, 메쉬도체인데 돌침하고 조금 연관되는 게 이 보호각법이다. 그럼 여러분들 이 교재 칠판에 저 써놨는데 수뢰부 최 뭐라고 돼 있어요? 상부니까 돌침의 최상부와 여기 뭐라고 돼 있죠? 보호대상의 기준 평면 사이에 뭐를? 각도를 이용해서 보호 범위를 뭐한다? 정하는 방법이다. 이런 것들을 시험에 물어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알고 계시면 좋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자, 수뢰부 최상부니까 자, 얘가 돌침이에요. 돌침. <clears throat> 그럼 여기가 수뢰부죠. 뇌를 맞는 부분이니까. 그럼 여기가 최상부고, 그 다음에 이 돌침을 통해서 얘가 보여야 되는 자, 어떤 평면이 있다. 평면. 그러면 이 평면 사이 이 각도 있죠. 각도. 자, 이 각도를 얼마로 잡을 거냐. 이 각도에 따라서 각도를 이용해서 보호 범위를 뭐하는, 정하는 방법들이 자, 우리가 무슨 보호각법 보통 이렇게 부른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보호각법은 시험에 물어볼 건 없는데 여러분들 그 교재 육십오 페이지를 가보면은 위에 그 수뢰부 시스템의 배치 방법에서 표가 있어요. 보호각법, 그 다음에 회전구체법, 메쉬법. 자, 보호각법을 봐보면은 맨 아래쪽에 그래프가 하나 나옵니다. 그래프. 근데 여러분들 뭐 그래프까지는 여러분들이 모, 모르셔도 될 것 같아. 왜? 시험에 나올 만한 게 없어요. 일단 거기 보면 제가 대충 그려봅니다. 제가 아까 그 보호등급이 총 몇 개라 했죠? 일, 이, 삼, 사 등급 보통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자, 횡축은 이 수뢰부의 높이를 말합니다. 높이.
그 다음에 여기 종축은 자, 보호각을 이야기해. 보호각. 그럼 여러분들 그래프 봐보면은 뭐 똑같이 그릴 필요 없어요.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여러 개 나오죠. 여러 개. 그래서 여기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보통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대략 잘 안 보이겠습니다만은 한, 어, 수레부 높이를 이십 미터 정도를 봐보세요. 그럼 여기 수레부 높이가 한 몇 미터 정도 되면, 이십 미터 정도 되면 그때의 보호각이 나와요. 보호각이. 자, 보통 일 등급이면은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이십삼 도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아. 자, 이십삼 도. 근데 여러분들 이 등급을 똑같은 높이에서 봐보면은, 자, 교재에서 잘 안 보입니다만은 한 사십 도까지 정도 되네. 사십 도. 그러면 일 등급은 자, 요 피뢰침 높이가 뭐다? 이십 미터면은 보호각은 이십삼 도니까 여기 각도가 이십삼 도란 이야기고, 똑같은 자, 높이에서 몇 등급은? 이 등급은 사십 도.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 레벨이 높을수록 각도가 어쩐다는 이야기죠? 좁다라는 이야기야. 좁다. 그럼 이거는 무슨 말을 하겠어요? 우리 건축물들 보면은 자, 위쪽에 이렇게 돼 있죠. 건축물 옥상이라고 하지만 옥상. 자, 그러면 똑같은 높이라도 자, 보호등급이 높아지게 되면은 자, 아까 보호각이 자, 커져요, 작아져요? 적어진다. 그럼 보호각이 적어진다는 이야기는 여기다가 피뢰침을 여러 개를 세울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 개를. 각도가 좁으니까. 자, 그림을 자세하게는 자, 못 그리겠습니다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보호 레벨이 낮을수록 각도가 어쩝니까? 늘어나게 되지만 보호 레벨이 높을수록 각도를 더 찐다, 좁혀서 수레부를 여러 개를 설치해서 건축물을 더 어쩐다, 잘 보호하게 만들어라. 좀 이런 관점으로 그냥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들은 없어요. 그럼 뭐 전자칠판을 이용하지 못하니까 그림도 이쁘게는 못 그려드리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수레부 최상부와 자 어쩐다, 보호해야 되는 이 기준 평면 사이 이 각도를 이용해서 자, 보호 범위를 정하는 이 방법이 자, 무슨 각법? 보호각법이고, 자, 레벨이 높을수록 각도는 더 쩐다, 적어져서 설치를 많이 해서 그래 건축물을 보호를 잘 해줘라, 뭐 이런 방법. 이걸 우리가 뭐라고 표현한다? 보호각법 이렇게 표현하더라. 그냥 그 정도 보고 끝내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자, <clears throat> 여기 뭐라고 돼 있나요? 회전구체법이라고 돼 있어. 회전구체법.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이 보호각법 있죠. 보호각법은 좀 기하학적인 한계가 있어, 한계가. 그래서 건축물 높이가 육십 미터 이하일 때만 적용한다. 참고로. 자, 얘는 건축물의 높이가 몇 미터 이하? 자, 육십 미터 이하일 때만 적용을 한다라는 것도 좀 알고 계시고, 물론 표를 봐보면 여기 막 점이 찍어져 있어요.
이 이상 넘어가는 것들은 어쩐다? 보호각법 적용을 할 수가 없다. 그럼 뭐를 해야 된다? 회전구체법이나 메쉬법을 적용해라. 이런 조항도 있습니다만 그냥 버리고, 일단은 얘는 자, 몇 메타 이하일 때만, 육십 미터 이하일 때만 적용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알아두고, 지금 이제 과학적으로 회전구체법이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이 회전구체법이란 말은 말 그대로 회전구체잖아. 회전구체. 자, 우리가 뭐 rolling sphere method 보통 이렇게도 부릅니다만 그냥 회전구, 구를 이렇게 굴려보란 이야기예요. 자, 무슨 말이냐? 피뢰 등급에 따라 정해지는 자, 회전구체보다 반지름 <clears throat> R인 가상의 구를 건축물의 상부, 둘레, 대지상에서 모든 방향으로 굴렸을 때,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회전구체 표면이 닿는 모든 부분이, 자, 모든 부분에다가 자, 뭐를 해라? 우리가 수레부를 설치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 자, 여기다가 좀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그림을 자, 잘 못 그리겠어요. <laughs> 이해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대지라고 해서 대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건축물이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이런 이야기 했죠. 낙뢰 발생 원리를 할 때, 자, 뇌운의 아래 부분에서는 자, 마이너스 전자. 자, 위쪽은 플러스라고 얘기했고, 얘가 지면에 가까이 오게 되면은 자, 전자와는 반대극성의 자, 전하들이 이렇게 모이게 되고, 특히 아까 제가 뭐라 했나요? 이런 뾰족한 부분에 자, 양전하가 더 많이 모이게 되고, 건축물로 따지면 이런 모서리 부분에 자, 어째요? 전하들이 자, 많이 모이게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은 전자와 이 양전하 사이의 흡입력에 의해서 자, 전자에 아까 뭐가 방출이 된다? 전개 방출이 되게 되면은 자, 전개 방출. 자, 이렇게 됐다고 하자 합시다. 제가 오십에서 백 미터 내려온다겠죠? 자, 이걸 우리가 지금 stepped leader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stepped leader 선단이 여기 와 있어. 선단. 자, 이해됐나요? 그럼 여기 양전하, 여기 양전하에 의해서 자, 뭐 흡입력이 생겨, 흡입력. 그럼 흡입력이 생기더라도 이런 모서리 같은데 뾰족한 부분에서 흡입력이 더 전하가 많이 모이니까 강하다고 가정하면, 자, 이 양전하에 의한 자, 무슨 방출이 또 전개 방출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이걸 우리가 스트리머다 이렇게 하겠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흡입력에 의해서 자, 이 두 개가 서로 만날 수가 있죠. 그러면 아래에서 어디 쪽으로? 위쪽으로 도전성 경로가 만들어지면서 섬광이 일어난다. 섬광. 이걸 우리가 return stroke. Return이니까 다시 반복해서 들어온다겠죠. 다트 리더 뭐 이런 이야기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오백만 분의 한 뭐 백만 분의 오 초 뭐 이런 간격으로 한다라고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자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럼 결과적으로는 자, 요 리더의 선단이죠. 선단.
선단에서 자, 벼락을 여기에 칠 수 있다는 이야기야. 또 같은 거리라면은 여기에도 칠 수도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선단에서 벼락이 이 맞는 여기까지 거리를 자, 알 미터로 잡아가지고 여기도 거리 R이면 여기도 R이죠. 그럼 하나의 무슨, 뭐를 만들었냐 이야기예요. 가상의 구를 이렇게 만들라는 이야기야. 반지름 R짜리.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구름이 여기만 머물러요. 흘러가요. 흘러가면 또 어디에 칠지를 모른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반지름 알 미터짜리 이 가상의 구를 자, 잘 안 보이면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려볼게요. 이거를 자, 이 건축물 아까 이게 뭐라고 되어 있어요? 건축물의 상부 둘레 대지상에다가 어느 방향이든지 다 굴려보라는 이야기. 다 굴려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굴릴 수 있죠? 자, 뭐 그림을 자세하게는 못 그립니다만, 자, 뭐 이런 식으로 굴렸다 가정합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굴려가지고, 이거 봐보세요. 이 접촉하는 부분은 벼락이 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굴려가지고 접촉하는 모든 부분에다가 다 뭐를 설치를 한다? 수레부를 설치하는 이런 방법. 이걸 무슨 구체법이다? 회전구체법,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우리는 회전구체법은 <clears throat> 닿는 부분에다가 수레부를 설치하고 닿지 않는 이런 부분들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자, 보호를 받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간단하게 무슨 구체법이다? 회전구체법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과연 이 회전구체법에서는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게 뭐가 나올까? 아직까지는 나오지가 않았죠. 그렇지만 우리가 다른 문제들 봐보면은 기능장이 됐든 기술사가 됐든 항상 써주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를 봐보시면 그 육십오 페이지 그 위에 표가 하나 보이죠. 그래서 그 아래쪽에 봐보면은 <clears throat> 등급에 따른 회전구체 반경이 나와요. 반경. 자, 그러니까 아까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에 따라서 자, 반지름이 나오죠. 반지름. 이거는 외우고 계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등급은 일단 몇 개로 쪼갰어요? 네 개로 쪼개고, 자, 자, 회전구체 반지름. 이거는 가급적이면 외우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필기 때 안 나온다면 실기 때도 분명히 나올 수가 있겠다. 제가 조금 그런 확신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를 봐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일 등급은 자, 여기가 몇 메타라고 됐나요? 제가 외울 때 이렇게 외우라 하죠. 자, 이, 삼, 사, 육 이렇게 외우라. 그래서 이십, 삼십, 여기만 사십오, 육십, 지금 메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잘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외우실 수 있겠죠? 이십삼, 그러니까 이, 삼, 사, 육 이렇게 외우되 사만 사십오 미터 이렇게 외우고. 자, 그러면은 가장 큰 반경은 몇 미터야? 육십 미터. 가장 작은 거는 이십 미터인데 등급이 뭐 할수록 자, 높을수록 반지름이 작죠. 근데 반지름이 작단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자, 건축물이 이렇게 있을 때, 자, 반지름이 작단 말은 구가 작단 이야기야, 구가. 자, 구가 작단 말은 무슨 말일까요? 건축물하고 이 구가 접촉할 부분이 많아진다는 이야기지. 그러면 많아지니까 이 접촉하는 부분 부분마다 전부 다 뭐를 설치를 해? 수레부를 설치를 해주면 낙뢰로부터 이 중요한 건축물은 훨씬 더 보호가 더 잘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회전구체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건물하고 접촉하는 부분이 적어지니까 수레부를 설치하는 자 어째? 장소, 거기가 더 적어진다는 이야기야. 무슨 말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걸 막연하게 그냥 숫자만 외우려고 하지 말고, 자, 회전구체 반지름은, 자, 등급이 올라갈수록 회전구체 반지름이 어쩐다? 더 적다. 왜? 굴렸을 때 접촉을 더 많이 하게 된다. 그러면 많이 하게 된다는 이야기는 접촉하는 부분 부분마다 수레부를 설치를 해줘야 되니까 중요한 건축물은 더 보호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이제 이따 이야기를 또 합니다만, 자, 이거 한 가지는 또 하고 가셔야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이런 높은 건축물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세요. 자, 이따 이야기를 할 거야. 근데 지금 반지름 가장 큰 게 얼마입니까? 육십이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건물이, 자, 육십 미터 미만이에요. 미만. 자, 그러면 구가 엄청 크겠죠. 반지름이 몇 미터다? 육십 미터. 그럼 이거를 이 건축물에 아까 어디다 상부 둘레 대지에다가 어느 방향에서든지 다 굴려보면, 자, 이 구하고 이 측면이 만날 일이 없어요. 옥상은 만나겠죠. 옥상은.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좀 잘못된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냐? 자, 건축물의 높이가 몇 메타 미만은 육십 미터 미만은, 자, 이 구하고 측면이 만날 일이 없으니까 측내 보호를 위해서 특별히 수레부를 설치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 지금 건축물의 높이가 육십 미터, 자, 이상이야. 그러면 이 집 구를 굴렸을 때 이 측면을 어째요? 만나게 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측내 보호를 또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이따가. 그래서 앞으로 측내 보호를 해야 되는 것은 건축물의 높이가 몇 메타, 육십 미터 이상에서 전체 높이의 자, 이십 퍼센트 부분은 측내 보호를 위해서 수레부 설치해라. 이 내용이 이따가 나올 거니까 미리 짐작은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자, 여기 외우고 계세요. 등급에 따른 회전구체 반지름, 자, 이, 삼, 사보다 육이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고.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전자칠판이 없으니까 참 그림 설명해 주기 어렵죠? <laughs> 누가 보면 전자칠판을 빨리 할 것 같죠? <laughs> 그러진 않고 돈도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 지금 자식들 키우느라고 돈이 한참 많이 들어가고 있어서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교재를 어디를 먼저 보시냐면요. <clears throat> 육십사 페이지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세요. 육십사 페이지로. 그 육십사 페이지로 돌아가 보면은, 자, 중간 부분의 수뢰부 시스템의 배치에서 아까 뭐 뭐 있죠? 보호각법, 회전구체법, 메쉬법. 그러면 제가 보호각하고 회전구체법 방금 말씀을 드렸고, 이제 메쉬법 하나 남았는데, 그 밑에 삼 번을 봐보면은 지상으로부터 높이 몇 메타 초과다. 제가 아까 육십 미터 이상이라 했네. 육십 미터 초과야, 초과. 거기다 별표 치세요. 육십 미터를 초과하는 건축물 구조물의 측내보호가 필요한 경우에 수뢰부 시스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전체 높이가 육십 미터를 넘는 경우는 건축물 구조물의 최상부로부터 자, 몇 프로 부분에 한한다. 이십 퍼센트 부분에 한다. 거기도 별표를 치고 계셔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죠. 자, 이 건물의 높이가 자, 몇 메타를 초과한다. 상태가 별로 안 좋죠. 아까 제가 육십 미터 뭐 이상 이렇게 했는데 육십 미터 초과야. 그럼 이게 육십 미터를 초과하게 되면은 아까 회전구체 반지름 가장 큰 게 몇 메타야? 육십 미터니까 저 건축면에다 이걸 굴렸을 때 반드시 측면을 접촉하게 된다는 얘기니까 측내가 벼락에 맞을 확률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측내보를 할 때, 자, 측면에다가 이렇게 수뢰부를 설치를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수뢰부를. 그러면 여기 수뢰부를 설치해야 되는 것이 전체 높이의 몇 프로 부분이다? 이십 퍼센트 부분. 일단 정리를 이렇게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네. 자, 육십 미터 초과 암기합니다. 그 다음에 몇이다? 이십 퍼센트 부분 꼭 기억합니다. 그럼 아까 회전구체 반지름 이, 삼, 사, 육, 이십, 삼십, 사십오, 육십. 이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 시험에 나올 거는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 육십오 페이지로 다시 가서 자, 무슨 법이 나와 있어요? 자, 메쉬법이 나와 있죠. 세 번째. 여러분들 제가 아까 메쉬법은 이렇게 하겠죠. 자, 자, 이런 건축물이 있다면 자, 수평도체를 무슨 망으로 하라겠어요? 그물망 모양으로 배치를 하는 거다. 그물망 모양. 저 제가 봤을 때 자, 시험에 나올 것들은 딱 정해졌어요. 여러분들 얘가 우리 아까 지금 등급이 총 몇 개죠? 네 개야. 그러면 중요한 아까 뭐일수록, 건축물일수록, 아까 여러분들 등급이 높을수록 아까 봐보세요. 보호각법도 각도를 줄여서 설치를 많이 해야 되고, 회전구체도 반경을 어째야 돼요? 줄여서 많이 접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것도 봐보세요. 그러면 이 중요한 시설물일수록 여기 메쉬 간격 있죠? 간격. 간격을 더 넓게 해야 돼요? 촘촘히 해줘야 돼요. 촘촘히 해야지 어디서 벼락을 치든 제가 받아낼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자, 자, 등급에 따른 자, 이 메쉬 간격. 자, 이것도 필기가 됐든 실기가 됐든 일단은 암기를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여기도 외우기가 쉽습니다. 자, 등급에 따라서 그냥 오, 십, 십오, 이십이야. 그럼 여기는 오 곱하기 오. 자, 오 곱하기, 자, 십 곱하기 십, 십오 곱하기 십오, 자, 이십 곱하기 이십. 그러니까 앞으로 이 메쉬 간격 있죠? 자, 오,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외우고 계시라, 지금 그런 얘기야. 그럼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자, 등급이 높을수록 메쉬 간격이 어쩝니까? 촘촘하게 더 짧아지고 있죠? 그냥 숫자 외우지 말고 왜 이렇게 되는지 대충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외우기도 쉽지 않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그 수레부 시스템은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 아까 큰 특징 딱 정리 한 번만 할게요. 아까 우리가 수레부 시스템을 선정할 때, 자, 선정이야. 돌침을 쓸 건지, 수평도체 쓸 건지, 메쉬도체 쓸 건지 요 세 개 외우시고, 그 다음에 수레부를 어디다가 배치를 시킬 거냐, 배치하는 방법도 세 개야. 보호각법, 회전구체법, 이런 뭐다, 메쉬법. 보호각법은 제가 봤을 때 시험에 나올 리는 없는데, 수레부 건축물 있죠. 최상부에서 어쩐다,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돌출을 시켜야 되고, 육십 미터 이하 건축물만 적용을 한다. 육십 미터를 초과하게 되면은 회전구체법이나 메쉬법을 가라, 이런 이야기. 아까 회전구체에서는 할 만한 게 뭐야? 그 회전구체 반지름 삼, 사, <clears throat> 이, 삼, 사, 육, 이십, 삼십, 사십오, 육십 이거 외우시고, 그러면 측내보호 있죠. 측내보호. 회전구체를 굴렸을 때 건축물 높이가 육십 미터 초과된 것들은 측면을 어째요? 회전구체가 접촉을 하니까 거기에 낙뢰가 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 부분도 우리가 수레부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 몇 프로 부분에 한한다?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수평도체를 이렇게 그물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자, 여기 메쉬 간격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메쉬 간격도 등급에 따라서 오십, 십오, 이십 이렇게 외우고 계시면 필기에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실기 대비가 분명히 될 거라고 봐지고, 그 다음에 지금 이 등급이 올라갈수록 간격이 더 어쩝니까? 좁다. 뭐 이런 느낌도 또 가져가면 수레부 시스템은 뭐 이 정도 하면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강의는 자, 조금 끊고 갈게요. 좀 끊고 가면서 이제 두 번째가 그 인화도선 시스템, 접적 시스템 이렇게 해서 외부 마무리를 하고 문제풀이하고 이제 우리가 티엔티티, 아이티 그쪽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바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